어, 우리 중직자분들은요, 음, 축복 받으셔야 돼요. 축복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축복 받을 수밖에 없는 전무후무 속에 벌써 우리가 와 있다는 사실, 이 속에서 찾아내야 돼요. 보석은요, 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도요, 말씀 들리는 분들이 있고요, 안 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쉽지만. 근데요, 들리게 하시는 이유는요, 무슨 말씀을 주시려고 하십니까? 아, 하나님이 큰 계획이 있다는 거죠. 아, 그리고 숨겨놓은 거예요. 비유로 말씀하시고 말씀하셨다는 거는요, 아, 들을 자 듣고 못 듣게 하시는 거예요. 이유는 못 듣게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왜요? 아무나 이 귀한 축복을요 다 받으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요 편애하신다니까요. 하나님은요 완, 완전 편애하는 거예요. 어휴, 공평하지, 공의 하나님, 정의 하나님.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아, 편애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는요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자기 자신까지도 내놓을 만큼 사랑하신다니까요. 그것이 오늘 우리 복음의 시작, 기초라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시작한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우리 중직자분들이 그 사랑 속에서 진짜 사랑을 누리게 되어지면요, 내가 내 것, 이것, 뭐 이것 저것 뭐 많다 적다 얘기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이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의 이십사 시 속에 들어가게 되어지고요, 이십사 시 기도 속에서 진정한 이십오 시에 증인되고 영원한 언약 속으로 들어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중직자분들은 반드시 이 현장에서요 승리하시고 이겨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 서론에서요 보면요, 오늘 아, 제목이 뭡니까? 복음 가진 자의 절대 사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여러분에게 많이 주시는 사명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중직자로서 내가 아, 목회자로서 사명은 뭡니까? 목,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요, 이 말씀을요 끝까지 지키고 전달하는 거예요. 어느 현장에서도, 아, 죽음이 앞을 가려도, 어려, 어떤 현장에도 돈이 있다 없다, 뭐 어렵다 안 어렵다, 멀다 가깝다 이것이 아니라 그런 현장에 반드시 복음이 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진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목회자의. 그러면요 우리 중직자분들의 사명은 뭡니까? 이 복음을 가지고요, 이 전달된 복음을 가지고요, 받은 복음을 가지고요, 내가 있는 현장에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있는 현장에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말씀 잡고 이십사 시 속에 있고 기도하고 있으면요 반드시 되어지는 증인이 되어지는 거예요. 축복하신다니까요.
모르는 이, 이 사실을 모르면 막 힘쓰고 뭐 내가 전도해야지 막 전도, 그 마음이 있, 있잖아요 다. 아, 전도하고 싶은데 어, 막 내가 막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내 막 입이 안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니요. 그렇게 되어진 것도 전도겠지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의 전무후무 속에. 근데 그 축복은 어디에 숨겨져 있어요? 문제에 탁 숨겨져 있다니까요. 사건에 탁 숨겨져 있다니까. 그 속에서 보석을 캐야 돼요. 이것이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거예요. 그 때문에 우리가 그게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요, 문제 오면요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데요, 그럴 필요가 없죠. 그 속에 진짜 보석을 캐는 우리 가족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십사 시간이 뭐예요? 집중이에요. 집중. 다른 것에 문제에 집중. 이십사 시라는 것은요, 이십사 시 계속해서 뭐 시간에 이십사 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하면요, 염려는 염려를 낳는다니까요. 불신앙은 어마어마한 불신앙을 낳게 된다는 거예요. 열 명이, 열 명, 고작 열 명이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열두 명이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열 명이 다 불신앙 얘기하니까요, 육십만, 그 수십만의 그 삼백만이 넘었죠. 그때 이제 처음에 나올 때 육십만이었어요. 삼백만, 사백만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요, 어떻게 해요? 완전 원망, 하나님 이게 내가 왜 나오게 했으면 원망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여러분들 입에 불신앙 바꿔 내오시면 안 돼요. 불신앙이 뭡니까? 우리 렘넌트도 그렇다니까. 렘넌트도요, 벌써 좀 뭘 일을 시키면요, 불신앙부터 얘기한다니까. 안 된다, 된다, 뭐 이것도 필요하다, 저것도 필요하다. 뭘 먼저 해야 되냐? 집중부터 해야 된다는 걸 몰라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몰라요. 자기가 하는 것처럼 한다니까요. 담임 목사가 담임, 제가 이 교회 제가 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중직자분들은 이 말씀 잡고 하나님 주신 축복 받아가지고 전무후무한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진짜 막 하는 거예요. 오늘 보세요. 물건을 팔아가지고 소유를 팔아가지고 땅을 팔고, 이거 땅 팔라는 소리가 아니라 축복 받으니까 하는 거예요. 땅을 팔아도 충분히 먹고 살고 충분히 이게 되었다, 경제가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축복을 우리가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세계복음 합니다. 이삼칠 오천 정도 삽니다. 티씨케이야 하나 공부 가르치고 해보세요. 다르네요. 그 축복을 여러분이 받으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부터 시작해야 되냐? 집중이 돼야 돼. 집중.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 무슨 말씀하시나? 하나님 뭘 원하시나? 나에게, 나에게 사명이 있다니까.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 이번 한 주 동안 전무후무를 보는 눈인데, 네, 이 말씀 속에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집중. 이 속에서 나오지면요, 진짜 올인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이 응답 속에서 응답이 나오니까요, 우리 집중하고 있으니까요, 말씀이 나에게 들려지고 기도가 되어지니까요, 다른 거 안 한다니까요. 다른 거 할 필요, 다른 게 안 보여요. 뭐 이것다 저렇다 안 보인다니까요. 올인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되어지면요, 진정한 무한한 응답, 삼무한, 삼초월이 되어진 거예요. 우리의 수준으로 안 돼요. 우리 수준으로 안 돼요. 무한하다는 것은 오면 끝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끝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끝이 인간의 수준에서는 딱 끝이 있다니까요. 우리 생명도 딱 끝이 있는데요. 인간의 것은 끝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 것은 무한하다니까요. 샘의 근원이, 근원을 찾는 것이 무한이에요. 끝이 없는 하나님의 축복, 그리고 초월 능력이 우리는 없다니까요. 뭘 우리가 합니까? 우리가 하는 것 같처럼 보이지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자랑할 것도 없고 어, 주장할 것도 없고 고집 피울 것도 없어요. 초월적인 힘이 내가 주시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나님 주시는 보호자와 시공간과 이삼칠의 빛으로 하나님께서 그 힘을 주신다니까요. 내가 우리가 사명 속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집중하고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안 묻습니다. 우리 교육자분들에게도 얘기해요. 저는 이런 거 이런 거 안 시킨다니까요. 딱 이렇게 방향만 딱 잡아주고 다 알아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돼야 돼요. 뭐 세밀하게 더 해줄 수 있죠. 이렇게는 이렇게 됩니다. 교육해야 됩니다. 아니요. 그렇게 가르치는 것보다요, 진짜 하나님께 집중해서 하나님 주시는 올인의 응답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내 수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구나 깨달아지면요, 이렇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결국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것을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이유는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이유는요, 우리는요 안 바뀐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릇이 내, 내 하나님께서 전무후무와 삼무한과 삼초월의 축복을 주시려고 그러는데 안 믿고 안 모르고 안 믿고 안 못 누린다는 거예요. 왜요? 각인된 게 있고 뿌리 내린 게 있고 체질된 게 있다는 거예요. 이게 안 바뀌더라고요. 예, 잘 안 바뀌죠. 참 이게 어려워요. 그런데 쉬워요. 말씀 따라가면 되니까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근데요, 이 말씀 속에서 바꾸는 우리는요, 진짜 먼저 나를 바꾸는 사역, 모든 것을 바꾸는 사역이 먼저 돼요. 여러분들 뭘 바꿔야 됩니까? 진짜 내가 뭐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다니까요. 세상에 집중하고 있고 문제에 집중하고 있고 사건에 집중하고 있고 다른 것에 집중하고 있어요. 이것을 바꾸는 시간이 있어요. 각인. 어떻게 각인을, 이게 각인된 거라니까요. 내가 하기 싫어도 생각이 떠오르는데, 하기, 우리가 이거 생각하면 불신앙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어떻게 해요? 생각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각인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각인된 거예요, 벌써. 불신앙이 탁 와버리니까요, 이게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이십사 시 말씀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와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시는 거예요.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요번에 쭉 강단 말씀은 말씀 이십사 시 해라. 왜요? 과거를 보는 눈, 현재를 보는 눈, 미래를 보는 눈 바꿔야 된다. 그래서 벌써 와 있는 전무후무를 진짜 체험해라. 실제적으로 체험해라. 그냥 어려, 어설프게 이게 응답이다 하지 말고 진짜 세상 사람들이 다 증거할 수 있도록, 불신자들이 봐도 저 사람이 크리스찬이거나 크리스찬 교회 다니면 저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진짜 복 받는구나 보여주라는 겁니다. 각인된 걸 바뀌어야 돼요. 결국 각인 싸움이에요. 세상 사단이 다른 것으로 각인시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결국 우리 후대들에게 각인, 각인된 대로 뿌리 내리게 되고 각인된 대로 체질된다니까요. 우리 렘넌트가 욕한다. 벌써부터 각인이 된 거예요. 이게 뭐에 뿌리 내린 거예요? 이게 다른 것에 뿌리 내가 뿌리가 내려 있다니까요. 그래서 진짜 이것을 바꾸는 것은 기도. 뿌리를 바꾸는 것이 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로, 기도 진짜 딱 하고 오시면요, 아, 내가 잘못된 기도하고 있구나, 잘못된 말씀을 하고 내가 나를 내가 보여진다니까. 잘못된 내가 보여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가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했다가 아니에요. 신앙생활 지금까지 잘못했다가 아니라 지금의 오늘의 시간표에 원하시는 축복이 있다니까요. 준비하신 축복을 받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뿌리 진짜 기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체질, 이 각인뿌리 체질이 진짜 무섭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결국에는 증인된 삶을 사는 거예요. 모든 자들이 봤을 때, 아, 저 식당에 가거나 저 업에 가거나 저기 어디 장사 어디 사, 다르다는 거예요. 다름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내가 바꾸는 사람, 나를 바꾸고 내가 바뀌고. 그러니까 여러분 사역할 때요, 정말로 나를 먼저 바꾸는 각인뿌리 체질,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각인뿌리 체질이 바뀌어주시도록 우리가 그런 사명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뭘 바꿔야 됩니까? 우리가 절, 여기서 나오는 여기 있으면요, 하나님의 절대 사명이 생깁니다. 이게 사명이 없으면요, 어, 그 전무후무를 갖다 놔도요, 교회, 교회 중직을 주고 교회 미션을 드려 줘도 이게 없으면요, 딴소리 한다니까요.
벌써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앞에 딱 두고도 딴소리 하는 것처럼 장로가 목사가 돼도 장로가 돼도 어, 교회에 일을 직분을 줘도 일을 시켜도 그게 사명이 없어지니까요. 불신앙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걸 주셨다는 거 보면 축복하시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축복이 축복하시겠다는 건 여러분들이 고생시키는 게 아니라 축복하시겠다는 건데 이거는 축복으로 안 보이고 일로 보이는 거예요. 내가 내, 내 힘으로 하려니까 그래요. 내 힘으로 하지 마세요. 이거 진짜 바꾸셔야 돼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이십사 시, 기도 이십사 시, 증인의 이십오 시 속으로. 그러면 영원한 절대 사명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절대 사명 속으로 들어가니까 뭡니까? 결국 우리는요, 교회 살리는 일이에요. 교회 살리는 일. 중직자분들 딱 언약 잡으세요. 내가 진짜 이제는 교회, 진짜 우리 교회 갈보리 교회에서 살리겠다. 언약만 잡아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진짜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자신, 자녀를 위해서는 눈물을 흘리시는데 진짜 이 교회를 위해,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교회를 먼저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진짜 요, 여러분들이 교회 살리는 일에서 이거 사명 찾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진짜 교회 살리고 교회 세우는 축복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교회 세우세요. 그래서 어이구 목사님 목사 되라는 소리입니까? 전도 그 소리 아닙니다. 교회 세울 수 있을 만큼의 축복, 선교사 파송할 수 있을 만큼의 축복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전무후무 속에 있으면 돼. 그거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는데 우리는 교회 살리는 것보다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장 원망하는 것처럼 아니에요. 진짜 교회 살리는 일. 그리고 뭡니까? 미래교회를 살리는 일. 미래교회. 미래교회가 뭡니까? 후대죠, 후대. 미래 준비, 준비, 우리 지금 준비해야 돼요. 십 년의 뒤에 우리 교회의 모습 준비하셔야 돼요. 내가 먼저 이걸 바꾸는 이유는요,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에 우리의 교회에 그 다 마스터 플랜이 있어야 되나요? 나의 마, 내가 어떻게 헌신할 것인가? 이 하나님의 교회 방향 속에서 나는 우리 교회 어, 이렇게 이거, 이런 거 이런 이런 사역을 하는데 나는 어떤 사역을 할 것인가? 미래, 미래교회 준비하셔야 되는 거야. 내가 무슨 어떠한 일에 쓰임 받을 것인가? 지금 그러면 교회가 지금 어떻게 어디에다가 힘을 써야 되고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다 기도하시면요, 딱 나옵니다. 우리는 결국 후대죠. 후대와 이 모든 현장, 이, 이, 우리가 기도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지역, 그거를 위해 다 기도, 딱 언약 잡으시라니까요. 딱 언약 잡고 기도하시면요, 하나님이 그대로 하시는 거 있죠. 그거를 체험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 생각한 대로 교회를 위해서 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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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게, 하겠습니다. 다 언약 잡고 있잖아요. 하나님 그대로 축복하십니다. 뭐 해보시라니까요.
그 집도요, 저, 저기 집도요, 집이 막 지금 다 집 있으시겠지만 집도요, 내가 진짜 하나님 미션홈 하겠습니다. 진짜 지교회 하겠습니다. 아, 그것 때문에 집 하는 건 아니지만 실제적으로 진짜 하나님 그렇게 하는 딱 언약 잡고 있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은요, 초월적인, 삼초월적인 무한해요. 우리가 딱 이렇게 딱 우리가 무한, 하나님이 무한으로 주시고 초월적인 힘을 주시는데 우리가 딱 우리가 요것만 주세요라고 하잖아요. 요, 요 딱 기도할 때도 딱 요것만 요것만 달라는 거예요. 그냥 내 기도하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 축복하실 걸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다 지금부터 기도해 보시라니까요. 진짜 저 우리 진짜 전무후무 속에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절대 사명. 그리고요, 오늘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죠. Remnant, 결국 Remnant 후대. 아까 미래도 말했지만 미래 교회 이 시스템, 우리 건물, 시설 이런 부분들 기도하시라니까요. 진짜 기도해 보세요. Remnant 후대 살려야 됩니다. 결국 이 일에 지금 이 일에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다. 축복인데도 이거 축복을 안 하고 어떻게 하냐 뭘 하냐 이, 이 소리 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것을 하기에 절대 사명이 있기 때문에 절대 사명을 위한 절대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니까요. 내 방법 말고요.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절대 언약 가진 자들에게 언약 잡으세요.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일어난 모든 일들 가지고 언약을 딱 잡으세요. 교회가 흔들릴 때, 교회, 교회 위기 또 위에 올 겁니다. 분명히 없네. 오니까 그때 어떻게 하시겠냐? 딱 언약 잡으세요. 그리고 교회에 무슨 어떤 일을 한다? 언약 잡으시라니까요. 티씨케이 하면 목사님 딱 여러분 다 딱 그러면 여러분이 만약에 예를 드는 겁니다. 티씨케이가 있다. 그러면 내가 티씨케이 한 명을 딱 기도하면서 후원하겠다. 언약 잡아보세요. 쉽게 예를 드는 거면 이것만 하지 마시고요. 방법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절대 방법은요, 사람을 통해서 쓰신다니까요. 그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그 언약 그대로 성취할 수 있는 힘과 경제와 모든 것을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게 전도의 축복, 선교의 축복이라니까요. 언약 잡아보세요. 근데 내가 전도랑 상관, 전, 우리는 전도 아이고 남이 하는 건 줄 알고 선교 목사님이 하는 건 줄 알고 그거 신경 안 쓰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전도, 하나님의 선교, Remnant 키우겠다. 그 언약 반드시 잡아보세요. 하나님께 어떻게 이 물꼬를, 이, 이 축복의 물꼬를 어, 누구에게 주시겠냐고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봐도.
누구에게 여러분들 주시겠냐고요. 하나님께 언약 잡은 자, 약속 잡은 자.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 교회의 약속은요, 후대예요, 후대. 진짜 이 지역과 후대와 이삼칠과 오천 종족이잖아요. 그 언약을 한, 하나라도 딱 여러분에게 가슴에 딱 사명, 절대 사명을 잡고요, 절대 방법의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언약을 딱 잡으시라니까요. 그리스도 언약 붙잡으시고요, 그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는 티씨케이를 딱 언약에 두시라니까요. 티씨케이만 뿐만 아니라 모든 현장 잡으세요. 그러면요, 하나님의 절대 여정이 보이는 거예요. 절대 언약, 절대 여정이 보여요. 여정이 뭡니까? 이 모든 것을 행해지는 시간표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광야 여정이 어떻게 했어요? 그 언약의 여정이 어떻게 했어요? 광야길 가는 과정이 어떻게 됐습니까? 뭐 이런 거 저런 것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완전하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능력이 임하는, 실제적인 능력이 체험하는 시간표. 그리고 결국 절대 목표가, 목표를 누굴 통해서요? 이 중직자분들 통해서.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진짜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뭘 준비하셔야 되냐? 여러분들 우리 자주 계속 얘기하죠. 우리 강단 말씀에서도 그렇고 원단에서도 그렇고 그릇 준비해라. 그 그릇 준비가 이십사 시 기도, 이십사 시 말씀, 이십사 시 전도 증인이에요. 진짜 뭐 여러분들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것 여러분이 다 언약 잡으시라니까요. 또 사람들이 필요하는 것 잡으세요. 그래서 진짜 그릇 중에 하나님이 담아도 담아도 어, 넘치지 않는 그 그릇을 준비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그릇에 진짜 하나님이 마음껏 축복하실 수 있는 그릇. 그래서 이 그릇이 어디에 쓰인 거예요? 전도, 선교, 렘넌트, 이 언약 붙잡으시라니까. 이게 마음 놓고 전도할 수 있는, 전도자를 도울 수 있는 축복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전무후무. 마음 놓고 이 선교사님들을, 선교사님 와 하는데 그 현장에 가서 마음 놓고 내가 가지 못하지만 그 현장에 진짜로 선교 파송할 수 있을 만큼의 축복 여러분들이 받으셔야 돼요. 후대, 후대 키우는 일, 교회의 후대, 우리 후대, 모든 후대. 어, 막 여러분들에게 막 후대가 많아지면 더 좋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이, 약속이라니까요. 언약이에요. 어, 화살통에 화살이잖아요. 여러분들이 내 자녀만 자녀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의 가슴에 품고 여러분들 기도부터 시작하세요. 다른 거, 다른 건 여러분이 지금 막 뭐부터 헌신해라 이거 아닙니다. 지금 먼저 이십사 시 기도 속으로 진짜 말씀 속에 들어가세요. 말씀이, 저희도 말씀드렸죠. 말씀이 채워져야 돼요. 이렇게 다 채워져야 이게 채워져야 된다니까요. 끝없이 계속 넣으세요, 말씀을. 그러면 그릇 하나님이 또 그릇 또 그릇 키우신다니까요. 그러면 더 많은 말씀을 통해서 더 많은 능력과 더 많은 권세와 더 많은 축복, 진짜 시공간을 초월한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할 수밖에 없죠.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필연적인 거, 절대적인 거라니까요. 피곤치 않게 하시고 여러분 가정과 책임져 주신다니까요. 이십사 말씀 속으로. 진짜 말씀에 이 말씀 듣는 게 말씀이 모든 일을 하실 때요, 말씀부터 진짜 여러분들 이 딱 누구 돈 빌려주실 때요, 딱 그 사람이 진짜 교회에서 막 돈, 돈 거래하면 안 되지만 어, 다 돈을 빌려줄 때도 아, 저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이다 빌려주셔도 되는데, 말씀 듣는 사람이다 돌려줘도 되는데, 말씀 안 듣고 기도하고 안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빌려주지 마세요. 어, 이거는 상종, 상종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진짜 다른 거예요. 예. 예. 모든 이게, 이게 자기는 갖고 싶어도 갚을 수 능력이 없어진다니까. 무능해지는 거예요. 완전 저주 속에 빠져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여러분들 이십사 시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래, 이럴 때 눈이 정말로 사실을 보는, 영적 사실을 보는 눈이 탁 띄어지는데, 과거가 상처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지금까지 나를 이끌어 오셨던 발판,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그리고 내 오늘 보는 눈이 아니라 오늘 나와 있는 닥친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전무후무의 준비의 시간표. 그리고 미래를 보니까요, 보이는 거예요. 뭐 보이는데 뭐 그게 보여지니까요. 축복하실 게 보이는데 뭐 안 갈 수가 있습니까? 보이는데요. 축복하시는 게 보여요. 전무후무 응답이 보인다니까요. 미래가 걱정이 아니라 완전 보장되어 있고 보증하시고 완전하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것이 보여지니까요. 미래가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이것 준비하고 저것 준비하고, 인간의 준비가 준비하려면 얼마나 준비해야 됩니까? 그게, 그게 됩니까? 우리 준비는 안 돼요. 아무리 뭐 이거 준비하고 내가, 내가 몇 살까지 칠십 대 은퇴해가지고 뭐, 뭐 하고 뭐 하고 해가지고 연금 해가지고 뭐 이렇게 다 계산 됩니까? 그게 안 돼요. 갑자기 하나님 칠십 년에서 뭐 십 년을 살지 이십 년을 살지 합니까? 하나님이 보증하셔야 돼요. 이것도 보증된 삶이 돼야지 십 년짜리 플랜이 되죠. 팔십 세까지 산다 그러면 그게 돼야죠. 팔십 세 살지 안 살지. 하나님 보증하셔야 된다니까요. 어떻게 보증합니까? 하나님의 천명, 소명, 사명이 있는 자는요, 절대로 하나님께서요 쉽게 있는데 너 뭐 했다고 들어? 너 사명이 있는데 네 사명 안, 사명 안 감당하고 왜 왔노? 그러시다니까요. 다시 가라 그러면서 어, 못 오게 하세요. 사명이 있어요. 천명, 그래서 천명, 소명, 사명 있는 자. 이 자는 여러분들이 언약 잡은 만큼 탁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신앙생활도 어렵지가 않아요. 재밌게 하시면 돼요. 얼마나 재밌습니까? 아니, 얼마나 하나님 개구장이 같기도 하고 재밌습니까? 하나님은 어려운 분이 아니에요. 사랑이 넘치는 하나님이니까요. 어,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항상 기쁨이 해피한 거예요. 행복한 거라니까요. 근데 사람이 왜 하나님이 어려워요? 기도, 말씀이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말씀이 들려지고 기도가 되어진다. 되어지면 그때부터 진짜 하나님이 아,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재밌으신 거예요. 재미난 거예요. 복음은 재미난 거라니까요. 이 와, 봐보세요. 전도, 선교, 세계 막 이래서 막 하는 이런, 이런 역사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재밌잖아요. 안 재밌습니까? 재밌어야 돼요. 막 재밌다, 재미난다니까요. 뭐 이거 하면요 재미난다니까요. 다른 거 재미없습니다. 막 운동 안 합니다. 막 신경 안 쓴다니까요. 다른 거 안 합니다. 이거 다 여기에 요것도 하면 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 운동 하시 하시지 또 운동 오늘부터 운동 안 하실라 또 하지 마시고 운동하면서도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어, 그냥 다른 게 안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진짜 관점은 내가 운동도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업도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진짜로 우리가 우리 갈보리 가족들 축복 속에 이제는요 진짜 복음 가진 자는 절대 사명 딱 붙들고요. 사명 가진 자는 하나님이 보증하십니다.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이 시간 이 예배 드리는 자리 어, 진짜 보증받은 자들이에요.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이게 기침하셔가지고 어, 예배 새벽 예배 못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시죠. 그리고 예배도 못 들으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로 지금 이 영상으로 들으시는 우리 가족들 빨리 치유되시고요, 어, 회복하셔서 어, 정말로 같이 이 말씀 운동, 기도 운동, 전도 운동 속으로 진정한 축복 속으로 전무후무 속으로 들어가시는 우리 가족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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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전무후무 속으로 들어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전무후무를 보는 눈을, 영적인 눈을 우리 뜨게 하여 주옵소서. 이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완전하게 하나님께서 주장하심을 믿고 이 인생을 정말로 하나님께 걸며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가족들로 재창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우리가 감당코자 합니다. 오늘 그 언약 잡은 그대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고 그 축복을, 전무후무를 체험하여 진정한 증인에 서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전무후무 속에 와 모든 현장에 증인되기 위해 이 자리에 앉은 모든 갈보리 가족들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과 렘넌트와 후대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